산자와 죽은 자, 인간과 신의 경계를 오가며 통신하는 나는 무당이다.
내가 누구게요? 내가 누구게요?
예.
동자잖아, 동자.
예.
세 아이의 엄마요, 한 남자의 아내였던 내가 무속인의 삶을 선택한 건 동생 때문이었다.
죽어버리자 그랬어. 너랑 나랑 죽으면 끝나겠다. 그랬더니 그때 또 제정신에 돌아와서 누나 나 살고 싶어. 나 살래.
10년 병치레 끝에 하늘로 간 동생. 그의 나는 심한 무병을 앓았고 무속인의 운명을 받아들였다. 자식들의 삶을 지켜봐야 하는 어머니. 할 수만 있다면 딸의 인생을 돌려놓고 싶은 심정이다.
하지 마. 고생스럽고 나는 안 좋단 말이야. 마음이 그냥 점성만 봐 편하게.
아들 앞세우고 네 딸내미도 앞세우고 싶어서 그러냐고.
인간의 굴레를 벗어난 무속인의 삶. 지금의 이 아픔도 깨달음의 시간이리라. 인간의 삶을 가슴에 묻은 채 신의 제자로 살아가는 나는 무당이다. 하루 앞으로 다가온 진적굿을 앞두고 감악산에 올랐다. 4년 전 동생을 보내던 해 이곳에서 나는 무당이 됐다. 내 인생이 새로 시작된 곳. 신령께 진적굿을 알리는 나는 인간의 삶이 아닌 신의 제자로 살아간다. 그날 밤 아침부터 열릴 굿판을 위해 미리 굿상을 준비하고 50벌이 넘는 옷도 가지런히 정리해 놓는다.
신령님 모실 준비가 끝이 났다. 하지만 나는 한 분을 더 모실 생각이다. 바로 내 어머니.
제가 모시고 있는 할아버지 굿이잖아. 진적이잖아. 꼭 오셨으면 좋겠어, 엄마. 그러지 마시고 한번 와서 봐주세요. 그래야지 딸이 뭘 하는지 알잖아. 그냥 얘기로 듣는 거랑 또 틀리잖아, 엄마. 그러니까 한 번만 와서 봐줘. 오실 거죠? 그래, 내일 오세요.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꼭 오셔야 돼. 네.
날이 밝았다. 달과 해를 관장하는 대명두와 수명두를 걸고 신이 오시는 길을 만들면 진접굿이 시작된다. 제자가 모시는 신령을 위해 굿을 하는 진접굿. 동이를 타고 잡신이 된 채 1월 성신의 말씀 공수가 내려진다.
천지신명에서 외롭고 쓸쓸한 이 길을 가면서 울지 마라. 그래도 천지신명은 다 아시고 네 마음은 다 아신다. 그래도 아무것도 모른다 하지만 그래도 옳고 길을 걸으려고 하는 우리 신애기, 우리 김씨제자 천지신명에서 사바세계 불릴 적에 꽃이 되고 잎이 되게 천지신명에서 도와주시 걱정하지 말아라.
굿은 애달도록 슬프기도 하지만 웃음과 해학도 있다. 신령의 심부름꾼, 애기신들의 동자거리. 거짓말 못하는 동자신 때문에 종종 난감한 상황이 벌어진다.
푸하하하. 잘한다. 산신 대감이 흉내내는 거야 저게.
저는 언제 더 대감돼요?
대감 먼저 되는데 공부 좀 더 해야지 산신 대감 되지. 애기 대감.
저 대감님 하고 싶은데.
대감님 한번 해봐 오늘.
대감님 하면 남의 집에 재물을 열어줘야 돼. 이 집에 어느 누가 부자 되라 잘 봐봐.
이 중에서요? 누가 될까요?
누가 될까요?
누가 될까요?
누가 될까요?
누가 될까요? 저요. 맘대로. 할머니 많이 울면요, 귀신 붙어요, 귀신. 그러면 굿해야 돼요. 그게 우리 엄마 장기잖아요. 울다가 웃다가 하는 거. 봤어요? 울다가 웃다가 하는 거? 그래서 우리 엄마가 맨날 그래요. 수북하다고.
흔들리는 방울 따라 희노애락이 펼쳐지는 굿판. 그래서 굿은 한편의 드라마 같고 뮤지컬 같다. 굿판이 절정을 향해 가고 있을 때 조용히 문지방을 넘어오는 한 사람, 바로 어머니다. 인간의 육신을 내어 신을 부르는 만신. 나는 내가 아닌 신의 모습으로 어머니 앞에 섰다. 과연 내 모습을 이해해 주실 수 있을까?
그래도 가야지 엄마.
그런데
싫어!
아, 그래도
싫어! 안 가, 난 갈 거야.
눈도 마주치지 않은 채 밖으로 나가버리는 어머니. 전화하지 말 걸 그랬나 보다. 싫다는 당신에게 괜히 보여드린 건 아닐까. 그런데 화가 난다. 무당으로 사는 게 그리도 잘못한 일인가.
그래도 또 보니까 속상하고 아파요, 마음이. 울고 싶어요.
그 따님이 이렇게 무속인 되신 게 별로 마음에 들지 않으세요?
지금 와서 그런 거 생각하면 뭐래요. 다 내가 잘못이 많은 것 같아요.
굿은 계속된다. 딸의 마음으로는 당신에게 달려가 붙잡아야겠지만 신의 제자이기에 신령들을 위한 잔치마당을 이어간다.
황해도굿 24거리를 마치고서야 나는 굿판을 내려온다.
힘은 들지만 마음이 한쪽으로 싸하지만 어차피 제가 이 제자기를 온 지 지금 4년 차거든요. 근데 그동안 오면서도 사실은 어머니에 대해서 마음이 한쪽 구석이 그랬지만 이겨내고 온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또 이겨내고 마음은 안 좋지만 그래도 이제 신령님 모시는 신령님 대접하는 좋은 날인데 그래도 슬픈 마음은 한쪽에다 가둬놓고요. 일단 신령님 모시는 일 우선으로 했습니다.
일상이 시작되는 아침, 어머니와 함께였던 식당에 오늘은 혼자 앉았다. 굿당을 나간 어머니는 그 길로 혼자 살던 옛집으로 가셨다. 딸과의 대화를 거부한 당신, 그렇게 나는 외톨이가 됐다. 무병이 사라지면 고통이 없을 줄 알았다. 그러나 사회가 바라보는 편견과 가족조차 이해 못하는 내 모습은 인간 세상에서 철저히 소외된 채 외로움을 안고 살아간다. 얘기를 나눌 누군가가 없다는 것, 무병과는 비교도 안 될 너무도 고통스러운 마음의 병이다.
공기 없이 어떻게 사나 몰라.
며칠 후 어머니를 찾아 나섰다.
인정도 못하고 무당하는 게 마음도 아프시고 근데 마음은 참 따뜻하신 분이거든요. 혼자 이렇게 계시면서 많이 울고 계시고 그런 거 뻔히 아는데 그래도 한번 다시 가시자고 얘기해봐야죠.